그리고 이제 아니 근데 이게 나 지금 좀 큰일 난 것 중에 하나가 메일이 아직도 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왔고 어제도 왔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생각보다 사람이 좀 많아갖고 아, 지금 고민 중이야. 자, 오늘 소개해드릴 빌드는 어, 빌드명 아라칼리 독 방패타쇄 빌드입니다. 트릭스터고요. 자, 이분이 글을 남겼습니다. 요거부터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리고 싶은 빌드는 아라칼리 독 방패 타쇄 빌드입니다. 스타터부터 시작하셨대요. 스타터부터 시작해서 꾸준히 빌드업하고 있는 빌드인데 현재 직장인인지라 인챈트 및 와쳐 jewel 그리고 각성gem이 조금 부족한 상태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대략적인 세팅 비용은 대부분 직장을 한지라 정확하지 않지만 이십 divine 내외로 비슷하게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메커니즘까지 나와 있는데 아라칼리 거미 소환을 이용해서 공속 사십 퍼센트와 중독 피해 삼백 퍼센트를 챙겼고 스킬 점유를 투구에서 십 퍼센트, 투구 그 자체 옵션 십 퍼센트, 그리고 포식자인가요? 그 옵션으로 십 퍼센트, 계몽 삼 렙과 아울목 결의를 사, 사용했대요. 성유는 주권. 거기에 이제 jewel에서도 아기 점유 오십 퍼센트 소형 노드, 노드에서 정밀함 백 퍼센트, 은총 이십오 퍼센트를 챙겨서 은총, 정밀함, 폭풍의 방패, 결의, 악의, 저항의 깃발. 하, 오라 많아. 오라 부자야 거의. 총 여섯 개의 오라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밍반지를 이용해서 물리피해 칠십오 퍼센트를, 아, 칠십이 퍼센트를 카오스로 챙겼고, 허리띠는 인내를 착용하고 갑옷에 근접 명중시 방어 상승을 챙겼습니다. 방어 상승을 챙겨 맹공을 챙겼습니다. 마지막으로 타락한 독립발 장갑을 통해서 격분 충전 시 공속 배율 그리고 명중시 절망까지 챙겼다고 합니다. 일반 매핑 시에는 공허 조작 보조를 빼고 분쇄를 사용하며 사이러스나 총주교 같은 그런 엔드 보스 잡을 때는 어, 시체 보행제를 통해 시체를 생성하고 플라스크로 벌레를 소환하여 거미를 소환한 다음에 이 공속과 중독 피해를 챙겨서 딜을 넣는다고 합니다. 이제 이분의 고민은 총주교를 돌 때 간헐적으로 끔살이 나서 고민인데 현재 미궁 인챈트 및 각성gem 그리고 와쳐 jewel 업글까지 생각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 외적으로 그 외 이제 다른 방식으로 뭐 spec up을 할 방법이 있는지 의견 주시면 감사하겠다고 합니다. 일단 아이템부터 보고 가죠. 이제 거미 빌드를 많이 하잖아요. 아라칼리의 송곳니를 끼고. 그래서 요걸 보면은 이 거미가 거미 자체의 딜도 있는데요. 자, 여기 이런 게 또 있습니다. 거미 한 마리당 네, 캐릭터의 공격 속도가 이 퍼센트, 그리고 캐릭터의 중독 피해가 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최대 이십 마리까지 나오니까 공격 속도 사십 퍼센트, 중독 피해 삼백 퍼센트를 어, 땡길 수 있는 거예요. 이론상 이 아라칼리 송곳니 단검으로 이제 중독 빌드라면 생각해 볼 수 있는 무기 중에 하나긴 하죠, 이것도. 자, 그리고 투구가 이제 조금 신경 써서 맞추신 느낌이 있습니다. 아마도 이거 뭐 제작 방법, 제작을 직접 하신 것 같아요, 느낌이. 저 주문 억제 이 티어 분열된 걸 사다가 에센스를 바른 것 같습니다. 요거죠, 이거 혐오 에센스. 혐오 에센스를 발라서 점유 효율을 십 퍼센트 띄우시고 거기에 이제 포식자에서 또 점유를 또 땡겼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이거 직작, 직작한 티가 나네요. 확실히 이건 구매하신 것 같지는 않고 직작하신 것 같습니다. 목걸이는 아울목, 결의 아울목을 쓰셨어요. 오라를 좀 많이 키기 위해서. 방패는 황제의 철야. 이번에 진짜 이게 이 방패가 좀 맛있게 바뀌긴 했습니다. 방어도 및 에너지 보호막 천 퍼센트 증가라서 지금 방어도랑 에너지 보호막이 막 천팔백에 삼백구십육, 이게 거의 꽤 좋은 레어 방패랑 비슷하거든요. 그 수치만 봐도. 거기에 이제 비껴내기가 달려있다. 이제 full block 아마 얘도 칠십오, 칠십오가 거의 나오실 텐데 칠십사, 칠십오네요. 뭐 유사 full block이죠. 비껴내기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걸로도 이제 막기 생존을 챙기셨습니다. 갑옷은 뭐 이거는 전혀 비싸 보이지가 않아요. 가성비, 가성비 갑옷으로 그냥 어, 적당한 거 쓰셔서 현재 핵심이 이제 저 뭐냐 포식자 옵션으로 방어 상승을 챙기셨다고 합니다. 방어 상승을 챙긴 이유는 이거 인내 선봉대열이 뒤에 있는 방어 상승 상태에서 맹공 획득, 맹공을 얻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방상을 챙기셨답니다. 이제 반지 같은 경우는 마나 소모 감소 하나 달아주셨고 일반적인 뭐 정확도 좀 부족했나봐요. 지금도 살짝 딸리는데 정확도 좀 챙겼고 저항, 생명력 이런 거 챙겼고 나머지 한쪽 역시나 이번에 개편된 밍의 심장이죠. 이거 맛있습니다, 확실히. 반지는 이제 절망이 달린 뱀 이빨. 요거 이제 격분당 중독 피해가 있거든요. 중독 피해 배율이군요. 독 지속 피해 배율이 오 퍼센트. 이분이 최대 충전수가 팔 충전. 그러니까 이 반, 아, 이 장갑 하나로 공속 십육, 정확도 팔, 사십팔. 아, 정확도가 그리고 요걸로 좀 챙겨지겠네요. 격분 좀 쌓이면. 그리고 독 지피배 사십 퍼센트를 요거 하나로 챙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독 빌드에서 가끔은 생각할 수 있는 장갑 중에 하나죠. 은근히 괜찮습니다. 신발은 이제 요거 두 가지 색 장화를 음, 뭐 요 정도, 뭐 이거 무난하네요. 이것도 총주기 포식자 옵션만 조금 신경 쓴 것 같고 나머지는 그냥 평범한 신발. 가성비로 이제 좀 짜시다 보니까 역시 비싼 옵션을 넣지 않았어요.
물약은 코어템이죠. 꿈틀거리는 단지. 어, 왜냐면 이 거미를 소환을 해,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보스전 같은 데서는 거미 소환 방법이 없으니까 이걸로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십육 티어 매핑 한 판 가볼까요? 야, 이거 범위가 꽤 넓은데요? 아, 이거 물약 자동으로 나가지? 그리고 이제 시폭을 군주월로 챙기셨어요. 아, 주월을 안 보여드렸구나. 재단 옵션, 제로 재단이 나올 텐데. 야, 이 거미는 근데 딜은 약한가? 소환수 노드 아무것도 없으니까? 음, 거미 자체 딜은 확실히 없네요, 거의. 개빠른데요, 우리 생각보다? 요런 식으로. 거미가 이게 유지가 보스전에서 잘 안 되는 느낌이네요, 약간. 이십 마리가 확실히. 그리고 방금 군주월을 못 보여드렸는데 주월, 주월도 한번 봅시다. 일단 독특한 것 중에 하나 이제 금단 주월. 어쌔신 거네요, 이거 유독성 일격. 중독 하나, 중독 지속 시간을 늘리는 주월이네요. 요거 쓰셨고요. 그리고 와쳐 주월이 좀 부족하다고 하셨는데 지금 정밀함 공속, 그리고 정밀함 치명타 플라스크 충전. 음, 와쳐 주월에서 이제 뭐 아기 같은 걸로 바꾸는 순간 딜이 좀 올라가긴 하겠네요. 아기 위주로 바꿔주시면. 그리고 이제 이거는 딱 봐도 힘이 좀 많이 부족했나봐요. 따로 챙긴 옵션이 있으시려나? 치피감 십 퍼센트, 방상 일, 화저 이십, 물피 이십. 어, 되게 잘 맞추셨네요. 최생사, 물피 이십. 요건 좀 신경 써서 그래도 힘도 메꿀 겸 딜이랑 생존적인 옵션도 같이, 어, 맞추셨네요. 자, 다음 주월. 대형 스킬 군주월의 변함없는 악, 압도적인 악이 형언불가. 근데 이걸 안 찍으셨더라고요? 형언불가로 이제 십 폭 챙겼고, 요걸로 이제 불경한 힘을 챙겼습니다. 지금 치명타가 삼십 퍼센트. 거기 이제 소형 주월에서 이제 아기 점유 효율 하나 챙겼고요. 뭐 요런 식으로 세팅하셨네요. 일단 세팅 잘 하신 것 같은데요? 이분이 이게 직장인인데 스타터블, 스타터로 이걸 하셨대거든요. 스타터부터 지금까지. 그거는 근데 좀 대단하다고 느낀 것 중에 하나는 이런 개편된 아이템을 미리 공개됐잖아요. 이게 이번 칼란드라가 공개 그 나오기 전에 개편된 아이템을 보고 어? 이거 괜찮지 않을까 하고 짜서 하신 것 같습니다. 그 부분 내가 진짜 인정한다.
매핑할 때는 보시면 뭐 전혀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거미의 개수 뭐 이런 건. 야, 이거 방타가 거미가 좋다. 왜냐면 이거 분쇄 보조를 끼고 계시거든요. 일단 매핑할 때는 끼신다고 하고. 일 점 사 디요? 그 정도 사소해? 어, 근데 이게 mana가 조금 없을 때가 좀 있네요. 벌레 물약을 좀 먹어주면 되겠다. 하긴 근데 벌레가 하이브리드니까 나름. 야, 근데 왜 이렇게 빨라요 이거? 야, 이거 트릭스터 같지가 않아. 그냥 격분을 많이 쌓아놔서 이게 방돌이 빠른 건가? 아, 그리고 이게 공속이 빠르구나. 거미 때문에. 자, 그리고 잼섭 한번 해보겠습니다. 분쇄 빼고 요런 느낌. 양호하죠? 단점이자 장점인데, 장점적인 면을 보자면 일단 거미가 이십 마리가 최대로 깔리니까 딸려만 있으면 세. 근데 문제는 제가 궁금한 게 이제 보스전이거든요. 거미 유지가 잘 될까? 특히 phase 있는 보스에서는 무조건 이걸 찍고 가시겠네. 그럼 리슬라사 이게 없으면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 아, 찍고 가시죠. 그쵸? <laughs> 진짜 딱 이거 진짜 빌드 괜찮은데요, 근데? 왜냐면 이게 가성비가 좋아. 일단 보스 가기 전에 일단 미노 한번 가볼까요? 이런 거 돌 수 있나요? 생증에 카저 있는 거 가능? 딱 가봅니다. 지금 보면 이제 거미가 없죠? 거미가 점점 줄어들 겁니다. 이게 좀
피님 장비라도 또 써야 돼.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지금 직장인 퇴근하고 게임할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생가져가서 발가벗고 방송만 보는 중이실 거 아니에요.
자, 요 정도입니다. 생증의 카저. 소중한 입장권 제가 그거 띄워드리면 되잖아. 전지력. 한번 가봅시다. 총주교. 자, 이거 보스전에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되나? 아직도? 이거 하고, 자, 시체를 깔고 물약을 소환하고 격분. 아우씨. 자, 이렇게 갑니다. 그냥 이 상태에서 이제 다 신발 수합해서 저 올려주고 <laughs> 방타를 쓰기 전에 격분을 여덟 번 먼저 때립니다. 어, 금방 때려. 근데 저, 제가 걱정하는 거는 이 거미가 이제 사라질 거란 말이죠. 분명히 한 번은. 아, 근데 나 고사걸음을 안 쓰고 있었다. 자, 거미가 사라졌죠 지금. 자, 그럼 요때 이거 어차피 피하면서, 아!
아, 면상탱 해도 돼요, 저거는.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이제 알았어요. 고였으나. 빠르게 하고 자, 요 느낌. 근데 격분을 먼저 여덟 개 쌓아주고 그때부터 이제 딜. 이런 느낌이지. 아, 자, 거미가 근데 열두 마리 아쉽죠? 한 번 더 거미를 뽑고 피해주고 싸울 땐 다시 신발 swap하고, 자, 이때부터 이제 딜. 요런 느낌. 아, 저 이제 마스, 아, 면상딜 해도 된댔죠, 이거. 어, 이건 좋다. 나이스. 저 깨달았습니다. 야, 이거 좀 쉽게 하는 방법. 저것만 쉬워지면 진짜 괜찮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보스전, 사실 매핑만 하면은 필요 없습니다. swap 아예 안 해도 되는데, 뭐 격분 정도 이제 뭐 명, 명중시 격분 채, 챙길 수 있고, 거미를, 아니, 거미는 저 방법 없어, 내가 볼 때. 저 저항을 어디서 챙기고 신발을 이걸 끼자. 그냥 그게 깔끔한데? 그냥 안정성, 그, 그쵸. 그렇게 저라, 저였으면 솔직히 여기서 저 이런 하남자의 오라 이런 거 안 킵니다. 쌉 하남자. 결의? 음, 과해. 그냥 은총 정도랑 다른 거 키고. 결의를 켜야 딜이 올라간다고요? 어? 왜요? 이게 방어도랑 뭐 딜 그게 있었어요? 아, 허리띠. 아, 맞다. 은총 허리띠는 공격 중독 딜 안, 어? 잠깐만. 공격 피해 증가인데? 보면은 힛딜만 올라가죠, 이거. 독딜은 영향이 아예 없습니다. 힛딜만 올라가. 결의 빼고 차라리 원소의 순수함 딱 넣고 신발을 이걸로 끼고 요런 식으로 하면 괜찮지 않을까요? 그러면 이제 보스전에서도 어느 정도 좀 할만하니까. 저 벨트 지금 코어로 보시나요? 아마 안 보, 저는 코어로 안 봅니다. 왜냐면은 맹공 때문에 쓰시는 거거든요. 맹공을 다른 데서 땡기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럼? 이거, 이거 빼도 어차피 별 차이 없으니까 맹공은 다른 데서 땡긴다는 마인드. 그리고 그거 쓸만 하겠네요 진짜. 썩은 내장. 뭐 아무튼 그런 물약이 있거든요. 그거 끼면은 이거 격분이 좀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빌드이기 때문에 맹공은 썩은 내장으로 좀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뭐 원순 안 끼고 이대로 유지해도 뭐 허리띠에서 저항 부족한 거 메꾼다는 느낌으로 써도 되겠네요. 음.
나머지는 뭐 크게 일단 뭐 급하게 바꿀 거는 없어 보여요. 이제 갑옷 같은 것도 이제 돈을 좀 버신다면 어, 또 쾌적함을 위해서 명중시 격분만 써도 괜찮지 않을까요? 근데 그럼 방상을 못 얻네? 아니면 방상? 근데 방상 또 하남자들이 쓰는 거 아니야? 랄라캐시, 그러네. 랄라캐시 낄까요? 랄라캐시 수합할까? 어차피 신발 수합 원래 했잖아, 그치? 원래 신발 수합 했었는데 랄라캐시 수합 탁탁 한번 꼈다 빼는 거 정도는 할만한데? 지금보다 좀 편해지는 거 맞잖아. 그거 괜찮네. 이번에는 약간 뭐 <coughs> 컨설팅 아닌 컨설팅을 좀 했는데, 음, 보스디, 그러니까 애초에 뭐 일단 이 빌드는 보스런 빌드는 아니고 당연히 그냥 편한 매핑 일단 기본적으로. 아, 근데 저는 이 빌드엔 감동이 있다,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라이트한 직장인이 자기 스스로 혼자 빌드 처음부터 짜가지고 이 칼란드라 리그 시작부터 지금, 지금 현재까지 이제 한 달 정도 됐는데, 아, 이렇게 혼자 직접 육성하는 거 감동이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물약이 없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번 리그 제가 물약 부자거든요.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빌드를 보여주셨기 때문에 소중히 잘 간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빌드 맛있네요, 이거. 자, 말살까지 드리겠습니다. 섭스. 잘 봤습니다.